네, 여명에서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빨간색 저그 어윤수 선수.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수,
네, 힘싸움에서 밀리면서 일 패를 안았고요. 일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그 황강호 선수.
엘지아이엠 로시라.
일 세트에서 실수를 만회하면서 이 세트 따라 붙었고요. 이번 세트 따내면 이 연속 코드 S 갈 수 있습니다. 자, 일단 S를 한번 지었다가 취소를 하면서 일꾼을 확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황강호 선수였네요.
네, 상대하는 어윤수 선수도 좀 당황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분명히 확장의 숫자도 똑같고 업그레이드도 똑같은데 그냥 순식간에 추가되는 병력에 의해서 밀려버렸단 말이죠.
음.
네, 황강호 선수의 이런 물량 폭발을 조금 신경을 써줘야 되는, 예, 이런 부분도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전 경기에서 양 선수의 가장 큰 차이는 어, 뭐 서로의 확장 타이밍 그리고 일벌레를 붙여주는 타이밍은 서로 이제 엇비슷하게 어느 한쪽이 앞서 나가면 어느, 어느 한쪽이 또 한 가지 앞서 나갔기 때문에 별 차이가 없었는데 결정적으로 어떤 차이가 컸냐면은 애벌레 생성이었습니다.
음.
어윤수 선수와 황강호 선수가 서로 겨, 어, 병력이 맞붙고, 어, 맞붙는 도중에 서로 이제 병력을 이제 비어진 만큼 어, 병력을 더 추가로 눌러줬음에도 어윤수 선수가 남겨놓은 애벌레는 여섯, 일곱 개였고요.
네.
반대로 황강호 선수는 이미 스무 개가 넘는 애벌레가 또 나, 어, 여유가 있었습니다. 이런 차이. 그러니까 황강호 선수가 어, 정말 손이 이제 왼손이 빠르기로 저 알려져 있고 특히 애벌레 생성 거의 쉬지 않고 하기로 유명한데 그 힘을 받기 위해서는 황강호 선수가 확실히 경기가 좀 더 길어지는, 네, 부화장 적어도 네 개 정도에서 애벌레 생성을 누가 더 잘하느냐 이런 구도로 갔을 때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말씀해주신 것처럼 황강호 선수가 진짜 손이 빠른 선수고 또 리듬을 탄다라고 말씀해주셨는데 어, 진짜 이제 리듬이 이제 서서히 빨라지기 시작하겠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부분도 있겠고 어윤수 선수가 일꾼도 조금 더 많았죠.
네.
예, 그래서 이백 대 이백 싸움 자체에서 뭐 어떤 히드라의 수가 조금 더 적었다고 생각도 들고, 와, 그래도 그 조그만한 차이로 이렇게 크게 물량 차이를 만들어내는 황강호 선수의 능력 자체가 확실히 후반전에 나오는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그 일벌레 수 차이를 언급하시니까 또 이것도 있었네요. 어, 그러니까 황강호 선수는 일벌레가 그냥, 어, 일만 하면서 자원을 모아주면서 병력을 모았는데 반대로, 어, 반대로 이제 어윤수 선수는 가시촉수로 이제 조금 일벌레를 좀 바꿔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수비의 그 가시촉수가 도움이 되어야 맞고 역습한다거나 아니면 맞고 발전 이런 그 여러 패턴을 할 수 있, 어, 준비할 수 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어윤수 선수는 가시촉수를 건설을 하면서 경제력을 어느 정도 포기를 했는데 사실 교전에 그냥 가시촉수 바, 어, 바깥쪽에서 해버렸죠.
네.
네, 그게 조금 더, 어, 영향을 또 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본진 쪽에서 한람보 이후에 맹독충 둥지가 타이밍에 한번 올라갑니다. 황강호 선수. 네. 자, 그리고 앞마당을 두 선수 모두 동일하게 가져가고 있고, 뭐 비슷합니다.
타이밍.
현재까지 똑같네요.
네.
일단 두 기로 이전 경기에서도 그랬지만 처음에 나온 두 기로 상대방의 본진까지 밀어넣어서 일단 체제를 알고 나서 수비를 할지 아니면 공격을 할지 한번 패턴을 정해보겠다는 황강호 선수의 생각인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저그 대 저그에서 어, 가스수가 꾸준하게 주면서 맹독충 둥지를 준비해도 병력을 찍지 않고 어, 일벌레를 눌러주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사실 애벌레 생성이 처음부터 잘 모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공격하고 싶어도 첫 타로 나름대로, 나름대로 데미지를 주더라도 추가타를 넣기 어렵기 때문에 충분한 수의 애벌레가 모일 때까지는 일벌레를 좀 눌러줄 수밖에 없어요.
야!
네. 어우, 진짜.
야!
황강호 선수가 기분 좋게 대군주 한 기 잡고 시작을 합니다.
네.
네.
어, 어윤수 선수가 지금 발끈했습니다.
네. 자, 저글링 쭉쭉 찍어서 달리기 시작합니다.
네.
어윤수.
네, 근데 인구수가 막혔어요.
네.
네, 이건 맹독충 대박을 좀 기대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고요.
네. 가시촉수의 맹독충의 저글링까지 대비를 해놓고 있기 때문에요.
네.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지금 어윤수 선수도 부화장 네 개, 다섯 개, 애벌레 생산 싸움으로 넘어가면 불리하다고 판단하고, 네, 지금 타이밍에 오히려 이제 자신이 먼저 공격한 것이거든요.
어, 오우, 야, 이거 진짜.
어!
아!
와! 와!
와, 진짜 대박을 낼 찬스가 여러 번 있었는데.
네, 그래도 나름 중박 한번 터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야, 진짜 이 초반 저글링 맹독충 싸움은.
<laughs> 아, 이거 그냥 수동으로 네, 컨트롤 해주는 게 좋을 뻔했죠.
네. 그렇죠? 이게 거의 치킨 게임이죠.
네.
누가 더 배짱 잘 부리면서 네, 앞으로 돌진하느냐.
그런데 일부 병력을 한번 뒤쪽으로 돌려보고요, 황강호.
네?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지금 이게 어느 정도 경기를 길게 볼 수 있는 양 선수의 상황이기도 하지만 자칫 잘못해서 이거 맹독충 대박 한 번만 터지면 터진 쪽에서는 난리 납니다.
네. 자, 앞마당에 일벌레를 타격을 해주고 있고요.
시선 끌고요.
네, 진짜 이거죠.
네, 이러면서 맹독충을 제거를 해주지 못하고 있거든요, 어윤수 선수가.
어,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본진까지 올라갑니다. 황강호 선수의 저글링.
네.
자, 요, 여기, 여기, 여기.
야, 그래도 집중력 잃지 않았어요, 어윤수.
여기 중요해요, 여기 중요해요.
자, 일벌레!
여기 맹독충 중요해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일벌레.
어,
어! 아!
어, 갈 곳 없죠.
아오.
네.
오, 잘 막았네요.
야, 이게 진짜 대박 한번 터질 수도 있었는데 어윤수 선수가 일벌레 잘 돌리면서 막아냈습니다.
네. 네. 진짜 방금 이제 일부러 황강호 선수가 소수의 저글링 난입시키면서 네, 이제 최소한 두 군데 이상을 보도록 유도했었죠.
네.
하지만 이제 어윤수 선수가 흔들리지 않았고요.
야, 방금 전에 찬스도 어떻게 보면 대박 찬스였었는데 자, 저글링 본진 쪽으로 한번 올라가고요.
야, 꾸준한 정찰 좋죠, 황강호 선수.
그렇죠.
네, 번식지 타이밍이 제일 궁금했었고, 그 다음에는 번식지가 완성이 됐다면 그 다음 테크가 가장 궁금했을 만한 타이밍이라서 지금 들어갔던 저글링은 많은 정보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네.
네.
사실 지금 타이밍에 번식지는 뮤탈리스크를 준비하기는 조금 애매하죠. 네, 이거는 다시 한 번 더 지상 대 지상 힘싸움을 네, 좀 생각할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시속을 해서 일단 신경재 구성까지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있고 제이멀티까지 가져가고 있는 어윤수 선수. 자, 황강호 선수도 신경재 구성 눌러주고요.
어? 어 지금 황강호 선수가 만약 여기서 감염구덩이를 건설하지 않게 되면 한번 타이밍 잡아서 찔러볼 수도 있겠네요.
네.
아직까지 제이멀티가 올라가고 있지 않은 황강호.
아, 올라가네요.
네, 아,
네, 그렇다면 부화장 네, 지어야죠.
감염무덩이가 이제 잠시 후면 펼쳐지게 되겠고, 잠복까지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있네요, 황강호 선수.
그렇습니다. 잠복 업그레이드는 진짜 빠르네요, 황강호 선수가.
그렇죠.
자, 이렇다면은 뭐 맹독충 나중에 후반 가면은 바퀴 대 바퀴, 그리고 바퀴 감염충 대 바퀴 감염충 싸움이 나면은 맹독충은 거의 쓸모가 없단 말이죠.
네.
네, 그래서 지금 타이밍에 저글링이 막 돌아다니고 있을 때 잠복 맹독충 한번 활용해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양 선수가 다시 한번 힘을 키우고 있습니다. 소소한 난전이 이어지고 있고 아직까지 치명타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양 선수.
네. 지금 황강호 선수가 잠복 진화를 좀 일찍 눌러준 이유 중에 하나가 설마 어윤수 선수가 감시군주를 확보를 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확보한 거 하나를 잡아냈다고 하면은 네, 뭐 잠복 감염충 활용도 충분히 가능하죠.
네, 다시 한번 앞마당 지역 본진까지 들어가는데 어, 이번 공격 역시 그렇게 큰 이득은 거두지는 못했습니다.
네. 그냥 이건 가볍게 병력, 인구수 줄이면서 네, 정찰하는 거죠.
네, 오, 잠복까지 보여줍니다, 황강호.
오, 나 잠복했다.
그리고 잠시 후면 제이멀티 펼쳐지고요.
이건 일부러 보여준 것 같은데요?
<laughs> 오?
어? 어?
어, 대놓고
어?
야, 이거.
못 봤나요, 설마?
이거 화...
어?
완성돼요, 완성돼요.
시야에, 시야에 들어가 있는데?
됩니다.
아, 이거 큰일 낼 수도 있겠는데요.
어?
돼요. 이게 이게 이게
어?
아, 지금 신경 못 쓰고 있죠?
이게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야! 와! 이게! <laughs>
하하하.
야, 황강호 선수 역습 제대로 한번 먹였습니다.
네.
아, 진짜 센스 플레이 나왔네요.
네, 점막 위가 어두웠습니다.
네. 아, 이러면서 황강호 선수 제이멀티 수비까지 해내고요.
네. 뭐, 게다가, 네, 이것도 바퀴 은근히 끊어주면은 당장에 일벌레가 적은, 적은, 네, 황강호 선수가, 네, 분위기 다시 좀 괜찮게 만들 수 있겠는데요?
기분 좋아지죠. 네.
아니면 몰아칠 생각인가요?
어, 황강호 선수가 그 저글링 두 기로 이런 반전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아, 일벌레.
발사 공격 업그레이드 잠시 후면은 일 업이 앞선 상태에서 경기에 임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바퀴만으로는 지금 좀 불안불안해 보이긴 합니다.
그렇죠. 네, 이거 그냥 빼는 게 좋아 보입니다.
예.
네.
감염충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어윤수.
네. 아니면은 제이 확장을 치는 척하면서 소수의 바퀴와 맹독충이 앞마당 한번 네, 두들겨보는 거. 그래서 일벌레 자포 한번 노려보는 것 정도? 이게 좀 더 무난해 보이고요.
네.
이게 진균을 맞고 싸우면 안 됩니다.
아, 여기 싸워줍니다. 진균 맞아요.
어, 이건 아닌데요.
진균 맞아요. 진균 맞아요.
아, 네, 이건 손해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황강호.
네.
네, 이건 소탐대실이죠. 소수의 바퀴 들어가겠다고 다수의 바퀴가 잡혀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본진 쪽에는 꾸준하게 본인 집처럼 드나들고 있어요, 황강호 선수. 자, 오, 진균 또 맞았어요.
어, 이것도 아닌데요?
네, 이것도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네.
네, 이건 소탐 대박실이죠.
야, 이게 업그레이드의 우위가 있긴 합니다만.
아니 이게 차라리 이렇게 할 거면은 정면에 바퀴 던져준다 치면은 맹독충의 제이 확장에 이제 따로 가는 이런 것이 조금 더 낫지.
네.
어, 지금은 진짜 네, 거둔 이득이 거의 없습니다.
야, 이게 조금은 무리한 병력 운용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조금이 아니라 많이 무리했습니다. 지금 인구수 차이가 갑자기 이제 삼십 이상 늘어나 보이고요.
네.
야, 게다가 이게 뭐 감염충의 에너지도 다 쓰게 한 것이냐, 그런 것 같지도 않고요.
게다가 그 감염충 에너지가 아무런 의미 없이 소비된 게 아니라 상대의 바퀴 수를 줄여주면서 소비된 거라서 무조건 이득이고, 게다가 일, 어, 일벌레를 먼저 확보한 쪽은 어윤수 선수였습니다. 그만큼 병력을 쥐어짜는 것에서도 어윤수 선수가 조금 더 나을, 나, 나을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습니다. 어윤수 선수가 한번 방어 잘 해냈고 병력들 전진 배치시키고 있는데 이쪽에 다시 한번 역습.
자, 이걸 잘 막아야 돼요. 이걸 막아야 이제 황강호 선수 공격 가능합니다.
네. 자, 진균은 잘 꺾쳤어요.
이득과 진균 대박이에요.
네.
자, 어윤수 선수의 바퀴가 빠르게 잘 파고들긴 했는데, 예, 황강호 선수의 진영 쪽이라서 추가되는 바퀴로 한번 막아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황강호 선수에게는 지금 진균이 제대로 꽂히지 않았고,
어, 근데 이 우회 바퀴가 네, 실제로 일벌레를 그렇게 많이 잡은 것은 또 아니라서 네, 여기서 깔끔하게 막지 못하면 결국 황강호 선수의 또 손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깔끔하게 막아내는데요, 황강호.
잘 막아야 돼요.
자, 이 차 공격 또 옵니다.
아, 감염충, 감염충.
아래쪽에서 감염충 지켜야죠. 지켜야죠.
어, 저 감염충 끊어지면 또 다시 역전이다 상황에.
네. 감염충을 지키기 위해서 구원 병력이 오는데요.
아, 그래도 한 기밖에 내주지 않았고요, 어윤수 선수도.
네.
네.
예, 바퀴의 빈집을 허용하긴 했습니다만, 제이멀티의 일벌레가 그렇게 많이 잡히지 않아서, 어, 이거는 또, 또 한번 팽팽해졌습니다.
네. 근데 이게 조금 더 재밌어진 것이 남겨놓은 감염충의 수가 황강호 선수가 조금 더 많다 보니까 이거 버티면 황강호 선수가 유리하죠?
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어, 어윤수 선수가 피해 받은 일벌레를 당장 복구하지도 않았고, 그렇다면 어윤수 선수가 여기서 싸움을 걸겠다는 생각인데 싸움을 걸었을 때 이, 이 싸움이 중요한 거예요.
네. 아, 이게 각개격파가 될지 아니면은, 오!
<laughs> 네, 진영 자체는 황강호 선수가 조금 더 괜찮아 보이는데,
네.
근데 네, 여, 여기는 황강호 선수의 기지 근처거든요.
와, 이쪽에서,
아, 이거 물량으로 한번 꺾어내나요, 어윤수?
가면은 테란!
자, 위쪽에는 황강호 바퀴!
네.
아, 밀려, 밀려, 밀리죠. 뒤쪽으로.
아, 이게, 네, 그렇죠. 황강호 선수의 저그와 테란 연합군이 단독 저그 군대를 이거 밀어낼 수 있습니다.
감염충까지 잡히고요. 황강호 선수 기세 좋게 계속 쭉쭉 밀고 올라갑니다. 여기까지.
네, 가스 여유가 많지 않죠. 지금 감염충의 수에서 차이가 나기 시작한다면은, 예, 그냥 버티기만 해도 황강호 선수가 괜찮은 상황으로 맞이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이게 그러니까 조금 애매해 보였었는데, 그, 어윤수 선수의 그 제이 확장 지역에서 잡힌 일벌레가 어윤수 선수 본인이 판단했을 때 꽤 컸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발끈해서 과감한 공격을 이제 퍼붓는 것이라 보이고요. 그렇다면 이거 황강호 선수가 조금만 더 버티면 경기 유리해지는 거죠.
네. 감염충 잡을 수 있을까요?
진균 조심해야 돼요, 양 선수.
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쪽 경로에서 전투 벌어줍니다.
어, 예, 바퀴 조금 흘리고 있고요.
네, 어윤수 선수 흔들리고 있는데요.
아, 황강호 선수의 인구수도 앞서가고 있고.
와, 경기가 이렇게 되나요?
네.
아,
네, 중앙
오,
이거 예, 올라가야죠.
지역까지.
밀리겠는데요, 야!
빨리 올라가야죠. 빨리 올라가야죠.
야, 어윤수 선수가 지금 어영부영하다가 병력을 많이 잃었어요.
네. 이제, 이제 진짜 때가 왔습니다. 이제 황강호 선수는 뭘 해도 되냐면은 병력을 양쪽으로 나눠서 본진과 정면을 동시에 쳐도, 아, 본진과 이제 제이 확장을 동시에 쳐도 괜찮습니다.
네. 아직까지 병력을 나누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한번 나눠보나요? 두 분이로 한번 분리해보고.
네. 지금은 그렇게 많이 나눌 필요 없습니다. 너다섯 개 정도 정면 보내고 나머지는 확장 가도 괜찮아요.
네. 자, 업그레이드 완료.
네, 가려면 제이멀티가 낫습니다. 제이멀티가 평지라서 이곳은 이제 역언덕이라서 올라가면서 피해를 좀 많이 볼 수밖에 없겠고요.
네.
예, 제이멀티로 이곳으로 일단 시야 분산.
어, 이거 좋죠? 네, 너다섯 개로 바람잡이 해놓고 좋은 자리 잡, 어, 본대병에 잡으면 괜찮습니다.
네, 진짜는 이곳인데요.
진균!
자, 진규 잘 꽂혔습니다.
네, 화력은 어윤수 선수가 더 나오고 있죠. 지금 일부의 황강호 선수의 바퀴들이 부화장을 때리느라 일단은 좀 비효율적인 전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서 이 정도 하고 황강호 선수 다시 빼야 되겠는데요. 정면에 들어간 바퀴가 뭔가 성과를 내지 못했으면은 이 싸움 다시 오 대 오입니다.
자, 여기가 다시 한번 막히면서 오호.
어, 이 병력이 들어가지 않고 있었네요.
네. 막혔어요. 막혔습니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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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염충 영화!
어?
여왕까지?
게다가 또 어.
여왕까지.
반복 진화됐으니까 나눠서.
네. 자, 그리고 본진까지 올라가고요.
그렇죠. 황강호 선수 중앙 확장을 이제 가져갔기 때문에 여기서 시간만 끌어도 좋죠.
네. 제이멀티에 대한 공격은 그다지 큰 실효를 거두진 못했습니다만, 자, 의외로 이렇게 소수의 병력으로 바퀴도 잡아줬고,
아, 다시 한번 가네요, 어윤수.
어. 네, 올인이 돼버렸습니다. 이걸로 밀어야 이길 수 있는 경기가 돼버렸다는 거고요.
그렇죠.
어, 근데 넓은 진영으로 내려가려니 너무나 부담스럽고.
네. 이게 돌개바람에서의 경기와 조금 양상이 갈렸죠. 오늘 그 방태 선수와 최종현 선수의 경기. 그때, 그때의 분위기에 비했을 때.
네. 자, 일단은 다시 한번
오,
어,
나와서 이렇게 뒤쪽을 흔들어주고 있어요.
아, 이거 지금 어윤수 선수가 지금 판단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괴롭죠?
이제 와서 운영을 가자니 앞으로 이제 어 황강호 선수가 몰아붙일 수 있는 힘이 생각보다 훨씬 더 셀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그냥 발끈호시 한번 가자니 이미 상대도 만만치 않은 병력을 준비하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감염충도 조금 흘리는 모습이고요. 아, 이렇게 되면 어윤수 선수는 히드라리스크로 전환이 안 됩니다.
네.
네.
그래서 바퀴 감염충 싸움일 때 거기서 경기를 끝내는 게 가장 좋은데요. 지금 타이밍이 가장 좋습니다.
네. 아, 이게 그러니까 아까 그 최성현, 아, 그 황강호 선수가 좀 무리해서 이렇게 병력에 왔다 갔다 하면서 상대 흔들어주는 시도가 눈에 보이는 성과는 비록 좋진 않았지만 결과적으로 이런 효과를 만든 것 같습니다. 어윤수 선수의 흐름을 완전히 끊어버렸어요. 어윤수 선수는 원래 이 선수는 수비 수비 수비하면서 예, 강력한 한 방을 준비해서 이제 몰아, 후반에 몰아붙이는 힘이 이제 탁월한 선수인데 오히려 그 힘이 발휘되기 전에 중반에 들어오도록 유도해버렸었죠.
네.
그렇게 해서 흐름이 한번 끊겨버린 어윤수 선수의 플레이가 무언가 어윤수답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병력들이 일단 동서로 갈려서 기회를 엿보고 있는데요. 자, 공이 방이업이고요.
네.
어윤수 선수는 아직까지 방 일업.
네, 히드라리스크 추가되고 있고요. 자원도 좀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황강호 선수는 애벌레 생성만 차질 없이 해주면서 예, 회전력으로 한번 밀어붙여도 됩니다. 그게 또 황강호 선수의 스타일이고요.
네. 어윤수 선수 이거 네, 어떻게 해서든지 진영으로 싸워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제부터 부화장 네 개 다섯 개 쌓이기 시작하면은 애벌레 생성은 황강호를 따라갈 자가 없거든요.
네. 그렇죠. 애벌레 수 차이 보십시오. 네 배입니다.
이거 한 번의 교전에서 압승을 거둬야 됩니다. 이득
네, 그런데
와,
진영!
진영이.
네, 진영 자체는 어윤수!
야, 이 진균이 잘 들어갔고 넓게 한입지로 싸워주고 있는 것은 어윤수인데요.
네, 진영의 어윤수라면 물량의 황강호죠.
그렇습니다. 자, 어떤 힘이 더 강력할지.
여기서 압승을 거둬야 됩니다. 앞으로 몰려올 수 있는 황강호 선수의 물량은 상상 그 이상이에요.
아, 바퀴 서른일곱 기가 한꺼번에 찍혔고요.
네, 히드라리스크를 살려서 돌아가네요.
네.
어,
야, 이렇게 되면 바퀴만 쭉쭉 생산을 해서 추가로 합류를 시켜주면 되는 거고, 저 히드라리스크를 좀 제거를 해줬어야 어윤수 선수가 숨통이 트이는 거였단 말이죠.
네, 곧 있으면 엄청난 해일이 몰려옵니다.
네.
황강호의 바퀴 쓰나미가 몰려올 거예요.
<laughs>
이렇게 와요. 이렇게 와요.
네, 이게 진짜 바퀴죠.
그렇죠. 야, 이렇게 때로 한꺼번에 나오는 바퀴.
야, 이거 쓸어버리겠는데요, 황강호의 바퀴가.
먹어 치워버립니다, 바퀴들.
이거 뭐 히드라리스크가 뒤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정면으로 가서 먼저 싸워줬습니다.
네. 황강호의 강력함은 이 두 번째 새로 뽑혀나온 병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많은 병력.
네, 진균을 맞아도 버티는 게 바퀴예요.
그렇죠. 그냥 맞던 말도 쭉쭉 올라갑니다.
지지.
지지. 아, 황강호 역시 이 뭐 빠른 손놀림 그리고 제이 병력 충원 황강호죠.
그렇습니다. 센스 플레이도 굉장히 돋보였죠.
네.
예, 저글링 두기 계속해서 난입 시도를 하면서 한번 잠복을 했다가 상대방이 눈치를 못 챘을 때 잠복을 풀고 맹독충으로 변태를 해서 다시 한번 피해를 입히고, 예, 그 이후에는 또 바퀴가 들어가서 그런 플레이를 해주다 보니까 어윤수 선수가 계속해서 아, 들어가서 끝내야 되는데 끝내야 되는데 끝내야 되는데 끝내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후반에는 뒷심에서 부족해진 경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아, 진짜 황강호 뒷심은 쓰나미급이네요.
네, 진짜 애벌레 생산만큼의 현존 최강이다 보니까 네, 무난하게 중후반으로 넘어갔을 때 황강호 선수의 물량은 가히 어마어마합니다.
네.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황강호 선수의 경기를 잘 고쳐나갈 수 있었는데, 어찌 보면 황강호 선수가 조금 무리를 한 것처럼 보였던 그 상황에 그, 그, 어, 어윤수 선수가 연주하고 있었던 그 곡의 불협화음을 만들어버렸죠.
네.
사실 거기서 조금만 더 어윤수 선수가 침착했으면은 그냥 그, 어, 뭔가 화음에 맞지 않는 그 뭐 음, 음계 몇 개만 이제 건드려서 다시 이제 다시 조율을 해주면 괜찮은데, 거기에서 너무 화가 난 나머지 그 음계를 다 버려버리고 남은 이제 버튼만으로 싸웠습니다.
음.
그런 싸움에서 황강호 선수의 그 아슬아슬한 수비를 이제 뚫지 못하게 되면서 경기가 확 기울 수밖에 없었죠.
그렇습니다. 황강호 선수가 다시 한번 코드 S에서 어, 이번 시즌 십육 강 찍었는데 더 높은 곳을 다음 시즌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영한 선수와 그리고 엘지아이엠의 새롭게 둥지를 튼 박현우 선수의 경기 저희가 잠시 후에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I never win the game, but it feels too good to care. Oh, you can take my heart like a criminal. Like a criminal. Won't you make me believe I'm the only one? I'm the only one. So grab me by the